안녕하세요. Aging Story입니다. 오늘은 정년을 연장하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부 언론이나 유튜브 영상에서는 법정 정년을 연장하면 노동인구 감소 문제나 고령화로 나타나는 여러 노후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정말 정년을 연장하려는 본질이 노동인구 감소와 노후 문제를 위한 것일까요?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님들은 다 알다시피 최근에 프랑스에서는 정년 연장 문제로 정부와 노동자 간의 극심한 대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4월에 마크롱 대통령이 법정 정년을 현행 62세에서 2030년까지 64세로 연장하는 연금개혁법을 공포하자 노동계를 중심으로 대규모 반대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프랑스 노동계에서 정년 연장에 반발하는 이유는 뭘까요? 프랑스에서 정년 연장 문제는 단순히 일을 더 오래 할 것인가 그렇지 않을 것인가 라는 게 본질이라기보다는 정부 재정과 연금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 프랑스 연금제도는 우리와 달리 법정 정년과 연금을 수령하는 나이가 같기 때문에 정년을 연장하려는 정부의 정책 의도에 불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랑스 노동계에 따르면 공무원이나 특정 직종을 제외한 대다수 노동자들은 현행 65세 정년 이전에도 사업부진이나 조업 중단, 또 금고사직이나 정리해고 등의 이유로 조기 퇴직하고 있는 게 현실인데, 정년을 연장하게 되면 결국 일반 노동자들은 그 연장된 연금 수령 시기까지 소득 공백이, 다른 말로 빈곤의 시간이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대한다는 입장입니다. 우리 정부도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노동인구 감소와 노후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정년 연장은 불가피하다고 말하지만 핵심은 연금 고갈에 따른 정부 재정 부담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의 대안으로 정년 연장을 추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와 같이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 중국 정부도 마찬가지 입장이고요. 그런데 정년 연장을 두고 우리나라와 중국 간의 국민들 간의 인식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중국 정부도 2012년부터 노동인구가 감소하고 사회보장 비용이 증가함에 따라 정년퇴직 연령을 남녀 모두 65세로 연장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만, 국민들의 반발로 인해 정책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중국의 퇴직 연령은 현재 남자가 60세이고 여자는 사무직이 55세이고 생산직은 50세입니다. 중국 노동자들이 정년 연장을 반대하는 주된 이유는 정부 정책에 대한 불신과 연금 제도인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노동자들이 퇴직하면 받는 국가연금 성격의 양로보험은 우리 국민연금같이 먼저 보험금을 내고 퇴직 후 받기 때문에 정년을 연장하다 보면 결국 보험 납부 기간만 길어지고 실제 보험 수령 기간은 줄어들어 가입자에게는 불합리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년을 연장하더라도 65세까지 현 직장에 그대로 다니거나 새로운 직장을 구한다는 게 힘든 것이 현실이고 결국 청년 취업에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정년 연장이 공무원이나 특정 직종의 기득권 연장이라고 보는 불신이 강한 편입니다. 설문조사 하나 보겠습니다. 중국 청년보가 중국 성인 25,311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정년 연장에 관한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95%가 정년 연장에 반대하였고요. 찬성은 단 3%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응답자의 63%는 정년 연장을 하더라도 직종에 관계없이 일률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반대하였고요. 의료인이나 교사나 엔지니어 등 전문직은 합리적으로 조정해야 하겠지만 고위 관료를 비롯한 공무원의 정년 연장은 엄격히 금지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프랑스나 중국과는 달리 정년 연장에 다소 우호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한 설문조사를 보겠습니다. 한국리서치가 지난 5월에 18세 이상 성인 1,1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법정 정년을 65세까지 연장하는 것에 대해 찬성한다는 의견이 84%로 나타났고요. 반대한다는 응답은 13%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은 연금 지급 시기와 관련해 이 문제에 관심이 많은 것 같은데요. 우리는 중국과 프랑스와는 달리 퇴직 연령과 연금 수급 개시 연령에 시차가 있기 때문에 퇴직하고 연금을 수령하는 시기까지 나타나는 소득 공백 기간을 이 정년 연장이라는 제도가 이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정년 연장의 직접적 이해 당사자인 기업은 어떤 입장일까요? 대기업 노조는 정년 연장에 우호적인 입장인데 반해 기업은 10곳 중 7곳이 정년 연장보다는 재고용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7월 한국경영자총협회가 30인 이상 기업 1,047곳을 대상으로 고령자 계속고용 정책에 대한 기업 인식 조사를 한 결과 응답 기업의 67.9%가 정년 연장보다는 정년 이후 다시 고용하는 재고용 방식을 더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정년 연장은 표면상으로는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노동인구 감소와 여러 노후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의 방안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마는 핵심은 정부 재정과 연금 문제인 것 같습니다. 끝으로 정년 연장에 반대하는 입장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년 연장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혜택은 실질적으로 공무원이나 공공기관 또 노조가 강한 대기업 정규직 등 우리 사회의 기득권 집단에만 돌아갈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2020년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55세에서 64세 연령대 사람이 가장 오래 근무한 일자리에서 퇴직할 때 평균 연령이 49.4세로 나타났습니다. 어떻습니까? 정년 연장이 노후 대비 대안으로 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